음, 홍진영 선수는?
저는 바다를 좋아해서 강릉, 강릉이나 속초 바다를 좀 구경하러 가는 편입니다.
와우. 감성적이야. 김경주 대표님, 쇼핑하는 선수와 바다를 보러 가는 친 선수 누구를 칭찬해 주시겠어요?
어, 선수 멘탈 관리하는 데 있어서의 그 방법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해야 되는데,
<laughs> 아, 그렇죠. 대표님 어떤 선물이시죠?
네, 사인볼입니다.
네, 여러분 사인볼을 던져주실 거예요. 네. 그러면 우리 아까 연습한 거 있었잖아요. 여러분, 한 거는 아시죠? 네. 그러면 지사님
사, 사인이 안 되는데.
아, 오케이.
사인이 있습니다. <laughs>
아, 이게 다 사인이구나.
그러면 동현님이 여러분, 지사님께서 강원도는 하면 여러분, 관객 여러분들이 답을 해주실 것 같아요. 네. 자,
네. 아까 한번 연습했었죠? 그 리허설 할 때. 네, 여러분!
강원도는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던지셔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이거 연습이었어요, 여러분.
어, 이거 이거 네, 이거 이거 받으려고 거기서 막 다이빙하면 안 됩니다.
어, 이게 어, 받다가 예, 예, 부상당하는 거 아니에요?
다칩니다.
잘, 잘 받으셔야 돼요. 네, 참고로 제 사인은 없습니다.
일단 저 뒤에도 하나 더.
자, 저는 받을게요.
와, 지사님 엄청 멀리 던지셨다.
자, 잘 들으세요.
야!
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신데.
역시 오.
와. 아, 여러분 좋은 시간 되셨나요? 네. 자, 우리 여, 이, 저기 김진태 지사님, 김경주 대표님, 또 홍진영 선수님, 이기혁 선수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